안녕하세요. 2월 19일 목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24장 25절 말씀입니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사무엘하 24장은요, 사실상 사무엘서 전체를 마무리하는 뭐랄까 아주 중요한 결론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마지막 장을 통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핵심적인 메시지를 던져주는데요. 바로 이스라엘의 진정한 통치자가 과연 누구인가에 대한 그 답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서를 쭉 읽다 보면 우리 눈에는 아무래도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 그리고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 이 두 인물이 가장 먼저 들어오죠. 책의 거의 대부분이 이분들의 이야기로 채워져 있으니까 어쩌면 그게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사무엘서의 마지막은 우리에게 또 다른 더 깊은 진실을 보여줍니다.
네, 맞습니다. 사무엘서의 진짜 주인공은요, 사무엘이나 다윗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들을 통해서 일하시고 또 이스라엘을 친히 다스리셨던 하나님이셨던 거죠. 특히 오늘 본문인 사무엘하 24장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에게서 잠시 벗어났을 때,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왔을 때의 모습을 딱 대조해서 보여주면서 이 사실을 아주 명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윗 왕 시대에 이스라엘이 누렸던 그 풍요와 평화, 이게 다 어디서 왔을까요? 보통 우리는 아, 그건 다윗의 통치 능력이 워낙 뛰어났기 때문이야 라고 생각하기가 참 쉽죠. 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아주 분명합니다. 그 모든 것은요, 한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리고 그 은혜를 통해서 주어진 선물이었다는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사무엘서 전체를 꿰뚫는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놀라운 고백을 단지 이스라엘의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이야기로 한번 가져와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서가 보여주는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할 때 그건 단순히 아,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지 하고 그 존재를 인정하는 것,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진짜 믿음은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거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바로 나의 삶을 친히 인도하시고 내 인생 전체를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곳곳에서 진심으로 울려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제 삶의 주권자이십니다. 우리 가정을 다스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제 평생을 인도하시는 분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요. 또 언젠가 우리 삶의 마지막 순간에 아, 정말 하나님께서 내 평생을 신실하게 인도하셨구나 라고 감사하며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또 가장 선하게 응답하시며 여러분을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왕 되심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 또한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능력과 지혜를 의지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